병화. 아, 당신은 혹시 태양 인간으로 환생한 거 아니에요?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 하루는 무조건 럭키 데이를 외치며 커피 한 잔 들이켜는 사람? 네, 바로 당신입니다. 집 청소하다가 갑자기 흥폭발해서 댄스 삼매경에 빠지고 내가 만든 이 반찬 완전 작품인데 하면서 혼자 감탄하는 스타일. 사십 대는 아직도 인생은 짜릿해를 외치며 클럽보다는 등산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낭만파. 오십 대는 나 아직 안 죽었어를 외치며 젊은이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으려 번개팅 나가는 열정. 육십 대는 손주 앞에서 할미는 인싸라고 외치며 틱톡 챌린지 도전하는 귀여움까지. 봄 여름생 병화 당신은 그냥 행복 에너지를 온 세상에 뿜뿜 뿜어내는 인간 태양열 발전소. 혹시 당신 주변에도 이런 핵인싸 병화가 있나요? 그 사람 덕분에 오늘도 웃음꽃 만개합니다.